해지대지의 격리 브이로그 PART야 2 빠라바라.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소리를 들으면서 침대 속에 있는 거랑 냉장고 치우기, 주방 치우기 이렇게 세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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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싶어. 아까 진짜 볶음밥이랑 사실 어제 야식을 시켜 먹었거든요. 수윤이 언니가 시켜줬는데 요 치킨 4개 돌렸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제 3일째 되니까 너무 심심해요. 내가 지금 뭐라고 이런 건지도 모르겠고 사실 이틀까지 정말 괜찮았거든요. 근데 오늘 하루는 소리를 들으면 1시까지 잤는데 약간 현타도 오고요. 근데 또 다음 주를 생각하면 이번 주가 그리울 거야. 맞아. 우와, 날짜 지난 치킨, 말쑥이 아니야? 응. 날짜 지난 치킨 저 에어프라이어 처음 돌려보거든요. 맛있는데? 자꾸 잡아달라고 여기다 놔요. 봐봐요. 줬다. 자, 줬어요. <laughs> 아, 혼자 먹을 수 있잖아. 저녁이네요. 제가 자고 일어났는데 7시더라고요. 오늘은 왜 이렇게 잠밖에 안 오는데. 오늘 하기로 한 냉장고 청소는 내일 해야지. <laughs> 귀여워. <laughs> 앉아.
TV를 보다가 갑자기 드는 생각이 있어요. 저 다음 주 월요일날 나가잖아요? 그러면 저 앞으로 머리도 맨날 감을 거고 화장도 하고 다니고 그러려고요. 아니 어차피 이렇게 그냥 사는 거 부지런하게 살아야지. 혜지야 너 너무 게을렀어. 그치 말수가? 맞아요 맞아요. 게을렀어요. 이제 좀 뭔가 월요일은 달라진 모습을 좀 보여줄 거예요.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확실히 너의 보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너난 너 때문에 우리 안 와. 결국 오늘은 냉장고 청소를 못했고 싱크대 청소를 못했지만 내일은 꼭 할 겁니다. 왜냐면 내일도 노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3일째 되니까 담을 게 없는 것 같아요. 맨날 잠만 자고. 진짜로. 난 나가게 되면 바깥에 나가서 그날 야외에서 <laughs> 맥주 한잔 먹는 거. 아, 근데 월요일에 또 다시 일을 해야 되잖아. 어이없어. <laughs> 아무튼 오늘은 또 이렇게 하루를 버텼습니다. 격리 4일차. 안녕. 안녕. 잘 잤다. 맨날 장난감 이렇게 정리해놓으면 지가 빼. 안녕 말수가. 자, 4일째고요. 저는 아무 생각도 없고요. 빨리 월요일이 됐으면 좋겠고요. <coughs> 근데 오늘은 어제 못했던 냉장고 청소와 부엌 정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제는 조금 3일째가 원래 제일 힘든 거 알죠? 그렇다고 칩시다. 그러니까 어제는 조금 게으름 피웠거든요. 그렇지만 오늘은 한번 주방 청소, 냉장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설거지부터 좀 해야겠어요. 좀 설거지부터 하고 냉장고 정리를 하는 게 좀 나을 듯. 아, 근데 고민 중이야. 냉장고 정리를 쓰레기를 가져다 버려야 되는데 내가 나갈 수가 없잖아. 그래서 고민 중이야. 설거지를 끝나고 뒤를 봤는데 말수 왜 그러고 쳐다보고 이발도 못해서. 아이고 맞죠? 맞죠? 아이 예뻐. 설거지는 끝. 저는 음식도 시켰고 저는 감자와 고구마를 삶을까 합니다. 어제 사실 고구마가 왔었는데 어제 하려다가 귀찮아서 저도 먹고 말쓰기도 주고.
말쓰야 카메라 무서워하거든요. 말쓰 일로. 말쓰 일로. 말쓰. 말쓰. <laughs> 예쁘게 안 나오네. 말쓰. 아, 사진 찍으러 가고 싶은데. 바닐라 라떼랑 매실티. 이건 500원 추가하면 준다 그래가지고 떡볶이랑 제가 좋아하는 카야 토스트 잘 먹겠습니다.
딱 그런 결심을 하신 거 자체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잘하니까 지금 딱 되게 뭔가 안정되고. 제가 알아서 인터뷰해도 되나요? <laughs> 제가
고구마.
기분이 좋아졌어.
히히히 맛있다. 이야.
어떤 점이 제일
<laughs> 난 이 털이 느껴지는 게 좋아. 해지대지의 우당탕탕 격리 브이로그 끝! 여러분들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꾸박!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